국화과에 속하는 꽃 홍화의 씨앗을 일컬어 홍화씨라고 합니다. 홍화의 순수 우리말 이름은 잇꽃이며 잇꽃이라는 이름은 몸에 이로운 꽃이라는 뜻입니다. 정확한 기원은 불확실하나 홍화씨는 신라시대 이전부터 약용으로 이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뼈에 필요한 성분이 풍부하다라고 명시되어 있을 만큼 골절과 골다공증에 좋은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예로부터 한방에서는 홍화씨를 이용하여 어혈을 제거하고 여성의 생리통을 완화하는 약재로 처방되었습니다. 게다가 말린 홍화는 심장질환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민간에서는 개나 닭의 다리가 부러지면 홍화씨를 먹여 다리를 고친다고 할 만큼 뼈 건강에 뛰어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홍화씨의 놀라운 특급 효능 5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뼈 건강입니다. 홍화씨에는 칼륨과 마그네슘 그리고 칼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유개백 금성분을 지니고 있어서 뼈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인데요. 칼슘, 비타민 D, 마그네슘, 비타민 K, 단백질, 인, 히알루론산 등이 포함되어 뼈의 재생을 도와주고 다시 붙게 하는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비타민 K는 뼈 대사를 조절하고 뼈 조직을 형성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는 칼슘과 함께 뼈의 미네랄에 기여하며 높은 뼈 강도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히알루론산은 관절 윤활제로 작용하여 관절 건강을 개선하고 뼈와 연골을 보호해줍니다. 홍화씨는 땅에서 나는 멸치라고 불릴 만큼 칼슘과 마그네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2002년 대한골절학회에 따르면 골감소증과 골다공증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홍화씨 추출액을 섭취한 이후 골밀도가 약 30% 증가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두 번째 효능은 혈관질환 예방 효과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당 수치를 개선해주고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질환을 예방해줍니다. 홍화씨에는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피토스테롤과 오메가6 지방산의 일종인 리놀레산이 풍부합니다. 리놀레산은 혈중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는 혈관을 보호하는 지방산 중 하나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려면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적절한 양의 오메가6 지방산을 섭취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메가6 지방산 중 일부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6와 오메가3 지방산의 균형 있는 섭취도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임상 영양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8g의 홍화씨유를 섭취한 사람들이 염증 수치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좋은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효능은 피부 건강 개선입니다. 실제로 홍화씨는 스킨케어 화장품에 자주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피부가 건조하거나 민감할 때 홍화씨유를 바르면 피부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홍화씨유에는 비타민 E가 들어있는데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 피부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 세포를 보호합니다. 비타민 E는 피부를 수분과 유분으로부터 보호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시킴으로써 건강한 피부를 유지합니다. 또한 염증을 줄이고 피부 진정하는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홍화씨에는 리놀레산이 풍부한데 이는 피지로 막힌 모공을 뚫어주고 블랙헤드 등의 노폐물이 쌓이는 것을 억제시켜줍니다. 리놀산을 피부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잡티와 흉터뿐만 아니라 얼굴색을 맑게 해줍니다. 네 번째 효능은 여성질환의 개선입니다. 예전부터 홍화씨는 여성의 출산 후 자궁질환에 다용되었습니다. 본초 강목에는 출산 후 혈운으로 이를 악물고 있는 증상, 뱃속의 악혈이 다 빠져나오지 않아 옥죄듯 아픈 증상, 태아가 뱃속에서 죽은 증상 등에는 모두 홍화씨를 술에 달여 복용한다고 했습니다. 과거에는 출산 후 태반이나 오로가 제대로 빠져나오지 않는 증상에 이용되었습니다. 여성들은 갱년기에 들어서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부족해지면서 골다공증, 비만, 고혈압 등의 증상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대표적인 천연 에스트로겐 성분은 이소플라본, 리그난, 쿠메스탄 등이 있는데 주로 콩이나 아마씨 등에 들어있습니다. 이소플라본과 쿠메스탄은 폐경기 여성의 골밀도를 높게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리그난은 고령성에 효과가 있어서 갱년기를 건강하게 지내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홍화씨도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는 마타이레시놀 성분이 있어서 갱년기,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항암 작용입니다. 홍화씨에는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을 억제하는 항암 성분인 토코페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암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비타민 E에 속하는 항산화 성분 중 하나인 토코페롤은 여러 연구에서 항암 효과가 있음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또한 체내 불포화 지방산이 산화되는 것을 억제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비타민 E는 암세포의 자연적인 사멸을 유도할 수 있으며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타민 E의 항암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는 여러 상반된 의견이 있으며 특정한 암의 종류나 치료 계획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때문에 홍화씨를 복용하기 전 의사와 상의하고 적절한 용량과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까지 홍화씨의 5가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이렇게 몸에 좋은 홍화씨를 어떻게 먹는지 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홍화씨는 껍질이 단단하여 생으로 먹기는 힘듭니다. 일반적으로 이물질을 제거하여 약한 불에 볶아서 사용합니다. 볶은 홍화씨를 차로 끓여 마시거나 가루로 내어 음식에 타서 먹습니다. 시중에 물과 함께 섭취할 수 있도록 환 형태로 판매되기도 합니다. 홍화씨 기름은 식용뿐만 아니라 미용과 건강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데요. 정제된 홍화씨유는 발연점이 높아 튀김용으로도 적합합니다. 흡수율 측면에서 본다면 홍화씨는 차보다 기름이나 추출물 형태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홍화씨 차는 하루 5잔, 홍화씨유는 티스푼으로 1회 약 4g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홍화씨는 과다 섭취할 경우 위산 분비를 유발하기 때문에 위가 약한 사람은 소량으로 섭취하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소화가 약한 어린이나 노인분들도 홍화씨를 과다 섭취할 경우에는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출혈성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 생리량 증가 혹은 유산 등의 위험을 수반할 수 있어 임산부, 수유부라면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예로부터 약재로도 쓰일 만큼 몸에 좋은 홍화씨의 효능과 주의사항, 그리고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보석보다 귀한 것입니다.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여정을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날 보내세요.